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가수 이찬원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이찬원 뉴스티비 채널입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사랑의 콜센터의 감독님이 밝힌 바와 같이 육십이 회는 이찬원이 녹화에 참여한 마지막 프로그램이었다. 그 전에 이찬원이 일시적으로 예능 프로그램 참여를 중단한다는 소식이 관객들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많은 시청자들이 이찬원의 이번 결정에 안타까운 표했다. 그러나 청중 대다수는 이찬원의 건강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지지했다. 그리고 감독님의 폭로가 이 소문을 더욱 확증해 주었다. 이찬원의 소속사에 여러 번 연락이 안 돼 드디어 공식적인 답변을 받았다. 이찬원의 매니저는 이찬원이 일시적으로 예능 프로그램 참여를 중단한다는 소문을 부인했다. 이찬원의 매니저는 그것이 공식적인 정보가 아니라고 주장한다. 이찬원은 여전히 티비조선의 프로그램 녹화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다. 그래야 시청자들이 티비쇼순 예능에서 이찬원이를 자주 볼 수 있어 안심할 수 있다. 일 일 방송된 티비조선 사랑의 콜센타 육십이 회에서는 발라드의 최강자로 손꼽히는 성시경과 거미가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와 팀을 이뤄 미묘한 신경전 속 불꽃 튀는 노래 대결을 벌인다. 무엇보다 가요계를 주름잡은 보컬의 신 성시경과 거미가 사콜에 출격한 가운데 영탁, 정동원, 김희재가 성시경 팀으로 임영웅, 이찬원, 장민호가 거미와 팀을 이룬 팀 대결이 진행됐고 성시경과 거미는 본격적인 대결이 시작되기 전부터 팽팽한 신경전을 펼쳤다. 거미가 우리 팀원이 진짜 세다라며 자신의 팀이 어벤져스임을 강조하자 성시경이 막걸리를 부으면 거미는 죽어요라고 강렬한 반격을 던져 긴장감을 폭발시킨 것. 더욱이 녹화 초반 얌전히 앉아 무대를 감상하던 시크함의 대명사 성시경이 시간이 흐를수록 몸을 일으킨 채 소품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며 자신의 팀을 열렬히 응원하는 등 스튜디오 내 어느 누구보다 승부에 집착하는 여지없이 사콜 매직에 빠진 모습을 보여 웃음을 안겼다. 과연 치열한 대결 속 우승을 거머쥘 팀은 어느 쪽일지 궁금증이 모이고 있다. 뿐만 아니라 탑식스 중 한 멤버가 감성 폭발한 발라드 무대를 선보여 성시경과 거미는 물론 스튜디오 모두를 깜짝 놀라게 만들었다. 성시경은 발라드 가수를 해도 될 것 같다라는 소감을 밝혔고 거미 역시 발라드 부를 때는 트로트 느낌이 전혀 없다라고 감탄을 연발했던 터. 성시경과 거미가 인정한 발라드 능력자 멤버는 누구일지 관심이 쏠리고 있다. 또한 이날 현장에서는 거미와 임영웅의 듀엣 무대 직전 거미의 남편 조정석이 갑작스럽게 등장, 현장을 초토화시켰다. 더욱이 탑식스는 조정석에게 매형이라 살갑게 부르며 자연스레 행동한 반면 거미는 조정석을 마주하자 동공지진을 일으키며 당황한 모습을 보여 모두를 웃음 짓게 했다. 돌발 이벤트로 스튜디오를 발칵 뒤집히게 만든 조정석 등장 사건의 전말에 이목이 집중되고 있다.